스트레스가 심한 날, 마음이 우울한 날, 뒤척이고 잠이 잘 안 오는 날, 진한 대추차를 한 잔 마셔보세요. 대추는 마음을 편하게 하고 잠을 잘 오게 하는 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또 독을 풀고 손발이 찬 데에 좋으며 노화 방지와 항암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말린 대추는 생대추보다 칼륨, 칼슘 등의 무기질 성분이 훨씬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그럼 대추의 풍미가 진하게 우러나는 대추차 끓이는 법을 살펴볼까요? 1. 건대추를 물로 씻어 먼지를 제거한 후 식초 3큰술 정도 넣은 물에 대추를 20분쯤 담궈둡니다. 주름이 펴진 대추를 흐르는 물에 여러 번 깨끗이 헹궈냅니다. 2. 물 2리터에 대추 30알 정도 넣고 물이 끓으면 약불로 줄여주는데요. 약 1시간 반가량 물이 대략 3분의 2 정도 줄 때까지 끓여줍니다. 끓이는 용기로 금속이나 알루미늄 용기는 피하는 게 좋다고 해요. 또 끓일 때 생기는 하얀 거품은 사포닌과 베타카로틴으로 몸에 좋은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끓이다 보면 사라지므로 걷어내지 않습니다. 3. 흐물해진 대추를 건져 체에 받쳐 짓눌러 으깨주어 씨와 껍질을 과육과 분리하면 되는데요. 이때 달인 물을 조금씩 부어가며 으깨면 과육이 좀 더 수월하게 분리됩니다. 분리한 과육을 대추물에 섞어 한 번 더 끓여주면 완성인데요. 끝으로 대추차에 잔 몇 개를 동동 띄우면 씹는 맛도 좋고 잣의 향긋한 향이 대추차와 잘 어울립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예방에 좋고 풍부한 칼슘은 지방 흡수를 막아주어 다이어트에도 좋다는 대추차. 참고로 마른 대추 고르는 법은 주름이 고르고 만졌을 때 탄력이 느껴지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